Conspiracy theory라고 백신을 맞으면 죽는다. 뉴욕 유학 시절에 뉴욕 지하철을 타고 맨하탄으로 이동 도중에 어떠한 노숙자분을 만났어요. 그 노숙자분은 수염이 굉장히 길고 Jesus? 예수님 같은 몰골을 하고 있었어요. 굉장히 긴 장발에 누더기 옷 같은데 뭔가 느낌 있는 누더기 옷? 그런 식의 몰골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 사람이 진짜 노숙자인가 아니면은 뭐 연극을 하는 사람인가? 라고 헷갈릴 정도로 혼자 대사를 하는 것 같은 행동을 보이시는 거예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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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데 자세히 들어보면 9.11 테러는 뭐 계획적이다, 정부에서 저지른 일이고 우리는 이것을 일깨워야 되고 이러한 내용을 계속 주절주절 떠드는 거예요. 혼잣말로. 그러다가 저랑 눈이 마주쳤어요. 갑자기 저한테 너는 이거를 믿느냐, 9.11 테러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서 질문을 막 하는 거예요. 저는 유학생이었으니까 한번 귀 기울여 들어볼까? 영어 대화 상대로 생각을 하고 대화를 이어나갔던 것 같은데 그 아저씨가 하는 말의 중심은 9.11 테러는 계획적으로 벌어진 범죄다, 음모론을 그 아저씨가 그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주위에 있던 사람들은 다 다른 열차칸으로 막 떠나는 거예요. 그 아저씨랑 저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 열차 안에. 저는 그때 20살 초반이었기 때문에 그 대화가 굉장히 재밌었어요. 진짜로 그런 일이 있었을 수도 있겠다. 그 아저씨의 말을 듣다 보니까 외국인인데도 제가 빨려 들어가는 듯한 언변술사였어요. 제가 내려야 되는 역에 도착을 해서 어쩔 수 없이 내리긴 됐는데, 아, 미국에서도 이런 식으로 음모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곳곳에 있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제가 월마트에서 장을 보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주차장으로 걸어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떤 미국인 할머니가 제가 걸어가는 틈에 후진을 하셨어요. 저를 거의 칠 만큼 차가 다가오고 있어서 저는 깜짝 놀랐죠. 그러고 나서 운전석을 보니까 아이, 젊은 양반, 내가 잘못했네. 잠깐만 일로 와봐 라고 하면서 저를 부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운전석 옆으로 가서 되게 어이없다는 듯이 그 할머니를 보고 있었죠. 근데 그 할머니가 오늘은 좀 특별한 날인 것 같아. 미안한 마음 때문에 내가 특별한 책을 하나 선물을 해주겠어 하면서 이 책을 저한테 주시더라고요. National Sunday Law. 이 책이 뭘까? 라고 하면서 의문을 좀 가지게 되긴 했는데 고맙다고 해야 되나? 근데 이 사람이 날 치려고 했는데, 근데 선물을 주시니까 알겠다고 하고 가려고 하는데 아니 잠깐만, 그 책 잘 읽어보고 우리는 다음번에 다시 보게 될 것이야 라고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기분이 찝찝한 채로 집으로 돌아왔어요. 이 책에 대해서 좀 조사도 해보고 책 내용을 한번 살펴봤거든요. 내용을 읽어보면 국가에서 일요일이라는 날을 일부러 쉬는 날, 그리고 기도를 하는 날로 정했다라는 식의 주장을 펼치는 음모론에 관련된 책이었어요. 미국 사이비 종교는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모으는구나 라는 생각이 강력하게 들더라고요. 제가 일하던 회사에 같이 일하던 동료들이 있는데 그 동료들 중에는 야, 같이 백신 맞으러 가자 하면서 같이 백신을 맞으러 간 사람도 있고 백신을 1차부터 아예 접종을 안 한 사람들도 있었어요. 굉장히 건장한 남성인데 백신을 1차부터 아무것도 안 맞고 앞으로도 맞지 않을 거라고 강력하게 주장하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백신을 왜 안 맞아? 라고 물어보니까 그 친구는 conspiracy theory라고 음모론 알아? 백신을 맞으면 죽는다 라는 그 음모론을 굉장히 믿고 있고 요즘 공부하고 있다고 그렇게 말을 하면서 너도 앞으로는 백신 맞지 말라 조언을 해주더라고요. 저는 이미 2차까지 맞은 사람으로서 그 사람의 얘기를 100% 신뢰를 할 수 없었지만 진짜 죽어나가는 사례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친구의 말이 완벽하게 거짓이다, 진실이다 라고 판단하기는 어렵더라고요. 그 백신을 아예 안 맞는 친구들의 무리의 생각을 들어보면 음모론의 사이트에 들어가서 서로 댓글 달고 대화를 하면서 백신은 굉장히 위험한 거고 정부에서 우리를 테스트하려고 하고 완벽하지 않은 것들을 시중에 뿌리고 있다 라는 식의 주장을 펼치더라고요. 제가 한국에서 살면서 느꼈던 거는 이런 음모론자들을 주변에서 찾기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적어도 제가 살아온 인생에서 봐왔을 때. 근데 미국에서 살면서는 주변에서 그런 음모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한국보다 굉장히 쉽게 찾을 수 있었다. 그런 음모론을 믿고 주장하는 미국인들이 많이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은 한국에 관련된 내용들을 회사 사람들이 저한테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한국 관련된 뉴스가 보도가 되었다. 그러면 저한테 찾아와서 야, 한국은 이런 일이 있었다며? 하면서 물어보는 경향이 있었어요. 한국에 대한 내용이 뉴스에 자주 나오다 보니까 북한이 어떤 도발을 했다 이런 내용이 있으면 저한테 와서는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야, 저거 한국이랑 북한이랑 다 뒷거래가 있어가지고 한국이 야, 도발해줘 라고 요청을 하면 북한이 도발을 하는 거 아니야? 라는 식의 음모론을 제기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도 잘 몰라. 근데 그런 일이 있을 순 있겠다 라는 식으로 대답을 해주긴 했었거든요. 그만큼 미국 사람들이 봤을 때는 북한이 도발을 너무 자주 하고 특정 시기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한국이 원할 때 북한이 도발을 한다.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소수가 아니어서 저도 깜짝 놀랐다 라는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미국에서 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음모론에 엮이는 경험들을 하게 되었는데, 미국인들이 워낙 사고가 열려 있어서 자유분방한 생각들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음모론을 주장하고 이렇게 음모론을 경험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음모론을 들어보면 근거가 없는 게 아니고 그 나름의 근거를 가지고 주장한 거였기 때문에 이게 진짜 진실인가? 하는 정도로 설득이 됐던 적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진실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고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